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금요일 난희원에서 좋은 난초 소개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서반단엽 세촉입니다. 두 번째, 주금화 옥보 두 촉의 신화 하나. 세 번째, 중투 네 촉의 신화 있습니다. 네 번째, 호피반 세 촉입니다. 다섯 번째, 호덩 두 촉 소개합니다. 여섯 번째, 중투 두 촉입니다. 일곱 번째, 색감이 예쁩니다. 서반 중투 세 촉. 여덟 번째, 중투 두 촉의 신화 있습니다. 아홉 번째, 장단엽성입니다. 두화목. 열 번째, 신화 예쁜 삼반 한 촉의 신화 두 개입니다. 서반 단엽 세촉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잎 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오네요. 서반 단엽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구매했는데 어, 서반 무늬는 정확하게 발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어, 잎 무늬 자체가, 잎 자체가 서반성을 아주 예쁘게 잘 띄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라사지 이렇게 단엽성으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육질 후육입니다. 아마 처음에 구매하실 때, 어, 지인께서 서반 단엽으로 보시고 구매하셨는데 배양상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어, 배양이 된 것 같습니다. 육질 한 번 더 보고 가겠습니다. 육질은 단엽 육질 그대로입니다. 아주 빳빳합니다. 그리고 전진 쪽 잘 오은 상태에서 잎끝 모양 둥글게 잘 나왔습니다. 전형적인 단엽 형태를 갖추면서, 어, 색감은 서반을 서 형태를 이렇게 띄고 있습니다. 반성이 나와진다면 정말 좋은 난초가 될 수 있는 그런 종자성 뛰어난 난초로 십칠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반 단엽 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전진 쪽으로 달았습니다. 무늬가 나와준다면 금상첨화의 난초가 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신화 달린 거 확인해 드렸고요. 쇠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가장 뒷대는 이렇게 뿌리가 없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현재 네 가닥에 생장점도 살아 있습니다. 무늬만 나, 무늬만 나와준다면 대박이 될 난초 서반단엽 세촉 십칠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주금화 옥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매력적인 주금화 명명품 옥보 종자목으로 두 쪽에 신화 하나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작은 좀 작아 보입니다. 그렇지만 잎끝마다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면서 신화 올라오는 모습까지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옥보 신화 올라오는 모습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아주 잘 달았네요. 뿌리 길이 개수 다 좋습니다. 종자목으로 충분히 어, 배양하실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옥보 주금화 매력적인 꽃 종자목으로 권해드리면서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엽성도 좋고 무늬도 예쁘고 색감도 예쁩니다. 골고루 어, 장점을 아주 잘 갖춘 중투 내촉의 신화 하나, 잎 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이 폭이 영 점 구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인 전진 쪽부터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무늬 앞으로 아주 잘 들었습니다. 깊게 잘 들면서 색감 아주 좋습니다. 색감 색대비 역시 좋습니다. 육질은 아주 까랑까랑한 걸 넘어서 육질이 약간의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의 중투 좋은 촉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뒤에 이렇게 호에서 발전해 가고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호에서 발전을 거듭하면서 계속 발전해 가는 난초입니다. 올 신화에 대한 기대를 충분히 그려 보셔도 되는 그런 난초입니다. 중투 내촉의 신화 하나 이렇게 아주 좋은 가격으로 발전하가는 모습을 그대로 지켜볼 수 있는 난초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뿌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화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중투무늬 아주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뿌리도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전체적인 장모습 다 좋은데다가 뿌리 길이 개수 다 좋습니다. 새로운 뿌리에 새로운 생장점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 무늬도 엽성도 그리고 뿌리까지 다 좋은 어느 것 하나 빠지지 않는 중투 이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예쁜 호피반 세촉 십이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호피반 십삼 센티미터에 영 점 육의 폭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늬와 전체적인 장 모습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지금 보고 가-, 계신 쪽이 가장 뒷대입니다. 뒷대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무늬 아주 화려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 색감까지 화려하게 완벽하게 소멸되지 않고 남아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전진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전진 쪽 무늬 정말로 예쁘고 색감 역시 황색으로 화려합니다.
엽성은 육질이 완전 후육은 아니지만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까랑까랑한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그러면서 잎끝이 이렇게 단정하게 아주 깔끔하게 배양이 잘 되었습니다. 좋은 종자목 호피반 음, 한번 원하셨다면, 한번 정도 배양해 보고 싶으셨다면 이번 기회에 좋은 가격으로 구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호피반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호피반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신화를 아주 예쁘게 잘 올리고 있습니다. 전진 쪽에서 올리고 있습니다. 약간 밑단 기분은 있지만 충분히 키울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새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뿌리 개수 다 좋습니다. 길이가 약간 짧은 감은 있지만 워낙 개수가 좋기 때문에 세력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그리고 신화 올라오는 모습, 새뿌리 나는 모습까지 좋은 종자로 호피반 세 촉 십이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등 두 촉에 이렇게 신화 두 개 달린 가 있습니다. 십삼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명명품 호피반 호등 두 촉 아주 좋은 가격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촉수가 많아질수록 그 화려함이 배에서 배가 되는 난초입니다. 각종 전시회에서 화려함으로 어, 각광을 받고 있는 명명품 호등 두 촉에 신화 두 개 달고 있습니다. 이렇게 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호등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두 가닥으로 보고 짧은 걸 네, 네 가닥으로 보는 게 맞겠네요. 그러다 보니까 고정하려고 이렇게 철사를 조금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렇다고 그렇게 짧은 뿌리 아닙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신화를 어, 두 개를 달았습니다. 각 촉마다 이렇게 하나를 하나씩 달았네요. 뿌리 그리고 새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생장점 살아있으면서 이렇게 새뿌리도 나고 있는 자기 아주 좋은 난, 상태입니다. 호등 뿌리까지 그리고 신화 올라오는 모습까지 소개해 드리면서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발전하는 모습이 한눈에 보이는 좋은 중투로 두 촉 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전체적인 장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엽성부터 보겠습니다. 엽성, 탄탄한 엽성입니다. 완전 후육은 아니지만 까랑까랑 탄탄한 엽성에서 이렇게 호에서 처음에 호에서 이렇게 나온 거 보시고 중투로 이렇게 신화가 발전해서 올라오는 모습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전하는 게 한눈에 보이면서 어, 내년에 다시 나올 신화에 대한 기대가 아주 큰 난초입니다. 좋은 가격 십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두 촉으로 잡았습니다. 신화가 이렇게 많이 컸기 때문에 신화도 안 잡고 그냥 중투 두 촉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중투 두 촉 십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좀 욕심 내셔도 충분한 난초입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새로운 생장점 이렇게 살아있으면서 뿌리 길이 개수 다 좋습니다. 충분히 배양하시기에 충분한 그런 좋은 난초입니다. 종자로 한번 구매하셔서 내년 신화 한번 또 받아보시길 권해드리면서 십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드렸습니다. 색감이 아주 고급스럽게 잘난 서반 중투 세촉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는 십팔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오네요. 중투, 서반 중투 무늬 한번 어, 자세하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늬 이렇게 끝으로 간결하게 아주 잘 들었습니다. 색감 아주 고급스럽게 잘 들었습니다. 촉수가 늘어날수록 보는 어, 눈으로 보는 색감 자체가 아주 화려하게 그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서반 중투 전체적인 무늬 한번 뒷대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가장 뒷대 서반 중투 무늬 확인해 드리면서 발전해가 오는 모습까지 같이 지금 보고 계십니다. 전진 쪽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색감이 예쁘고 간결하게 잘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엽성이 육질이 아주 좋습니다. 육질이 탄탄하고 좋은 육질을 가졌습니다. 서반 중투 세촉 좋은 가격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서반 중투 뿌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신화 올리는 모습부터 먼저 봐주시고요. 어, 새로운 뿌리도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벌브 뒤쪽에 하나 있습니다. 벌브 쪽에 뿌리가 하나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는 뿌리가 약간 짧은 감은 있지만 생장점 이렇게 다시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서반 중투 좋은 색감에 좋은 무늬에 그리고 새로운 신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까지 전체적인 장모습까지 십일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중두 두 촉의 신화 하나 구만 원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폭이 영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뒷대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대 잎장 두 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 쪽 아주 세력 좋게 잘 발전해 왔습니다. 엽성은 까랑까랑한 엽성입니다. 무늬 앞으로 약간 가운데로 이렇게 들면서 간결하게 잘 들었습니다. 잘 오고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지금 신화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발전해가 오는 모습을 봐서는 신화가 아주 예쁘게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전진 쪽에서 발전해가 나오는 모습이 아주 어, 좋은 난초입니다. 봐서는 올해 올 신화가 아주 예쁘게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중두 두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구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중투 두 촉 뿌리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신화 아주 잘 올리고 있네요. 신, 신화는 전진 쪽에서 아니고 엄마 쪽에서 받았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뿌리 길이 개수 다 좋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벌브도 하나 있네요. 전체적인 장모습과 신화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뿌리까지 좋은 종자로 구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장단엽성 두화목 네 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까지 나옵니다. 어, 두화목인데 장단엽성입니다. 이렇게 엽성이 아주 좋습니다. 확대해서 한번 엽성과 잘 오가 있는 모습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잘 오갔습니다. 이렇게 잎끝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잎끝마다 이렇게 오가 있는 모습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잘선, 잘생긴 두화목의 장단엽성 난초입니다. 꽃에 대한 기대를 한 번 정도 충분히 걸어 볼 수 있는 그런 종자성 좋은 두화목으로 여러분께 칠만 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갈수록 잘 발전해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진 쪽이 가장 예쁘게 그리고 탄탄하게 잘 오고 모습으로 발전해 왔습니다. 전체적인 작 보여드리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목 장단엽성 두화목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화 이렇게 달린 거 확인해 주시고요. 이쪽으로도 신화가 하나 붙었습니다. 그리고 생강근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 난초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틀다가 이 상태에서 틀다가 요렇게 요렇게 분리가 되어 버렸습니다. 이렇게 분리가 되어 버렸습니다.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어, 분리가 되면서 이쪽으로 생강근 있는 쪽에서 다시 신화 올린 모습과 그리고 어, 새촉에 신화 예쁘게 올라오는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분리가 되더라도 같은 분한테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따로 다시 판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칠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분리된 거 확인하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삼 반 한쪽에 신화 두 개 이렇게 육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잎 길이는 십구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잎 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삼 반 무늬 이 끝에 이렇게 잘 나와 있는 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약간 확대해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잎 끝에 삼 반 무늬 이렇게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삼 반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육질 아주 좋습니다. 육질이 후육질의 그런 난초입니다. 그리고 올 신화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무늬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 반은 원래 신화 때 올라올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습니다. 삼 반 신화 두 개 아주 예쁘게 잘 올라오고 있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원래 모촉이 육질이 워낙 좋기 때문에 신화에 대한 기대 충분히 가지셔도 좋은 그런 상태입니다. 육질 좋은 삼 반 모촉에 신화 이렇게 두 개 잘 올리고 있는 난초 육만 원 좋은 가격으로 정말로 종자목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뿌리까지 이어가 보겠습니다. 삼 반 신화부터 보고 가겠습니다. 신화 너무 예쁘게 올리고 있네요. 그리고 새로운 뿌리도 벌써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세력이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전체적인 장모습과 뿌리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뒤쪽에 탄화 현상같이 보이지만 물러지진 않았고 새로운 뿌리도 이렇게 군데군데 다시 나고 있으면서 생장점 이렇게 살아있는 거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로운 뿌리에 신화 두 개, 그리고 신화에 벌써 뿌리까지 나고 있는 세력 좋은 삼 반 한쪽에 신화 두 개 이렇게 육만 원 정말로 좋은 가격으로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즐겁고 행복하세요.